6번. 6번은 명제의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거짓을 판별하시오. 명제의 부정. not을 붙인 게 명제의 부정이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지금 6번이 특별하니까 문제로까지 다뤘는데 모든의 부정이야. 모든의 부정을 푸는 방법 가볼게. 첫 번째. 모든 x에 대하여 이게 성립한다. 모든 x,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거에 대하여 그 다음에 이게 성립한다. 이거의 부정은요. 여기에다가 모든 걸 다 반대로 뒤집는다고 생각하면 돼. 모든은 부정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P라고 했을 때 not P를 써볼게. 모든은 어떤이 됩니다. 모두 합격. 모든은 모두 전부 다. 네, 모두는 말고 어떤 한 사람이 있는 거야. 통과하지 못한 한 사람이 있는 거야. 어떤 하나라도 있으면 그게 어떤이야. 어떤 X. 어떤 X에 대하여 x의 제곱 플러스 x가 이거의 부정은요. 반대로 방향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제외하고 나머지 크다를 제외하면 작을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잖아. 그걸 전부 다 부정이라 그래. 부정은 반대가 아니야. 반대가 아니라 그걸 뺀 나머지란 뜻이야. 검다의 not은, 검다의 부정은 희다가 아니라 검정 빼고 나머지 다 희다, 노랗다, 회색이다, 갈색이다 이거 전부 다 이 나머지를 전부 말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모두는 어떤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조건은 그의 나머지, 그거의 부정 그걸 쓰면 돼. 그럼 두 번째 거 가볼까? 두 번째. 어떤 x에 대하여 이것이다. 자, 그럼 두 번째. 어떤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이다. 자, 그럼 이거의 부정 갑니다. 자, not p는요. 어떤이니까 어떤이 뭘로 바뀌어? 모든으로 바뀌어. 모든 x에 대하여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이 아니다. 이게 바로 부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의 참과 거짓을 따져줘야 돼. 자, 참과 거짓을 따져줘야 돼. 자, 그러면 이 부정이 참인지 거짓인지 얘만 가지고 한번 따져볼게요. 자, 이거의 참과 거짓을 따져볼게. 하나라도 존재하면 돼. 이걸 만족하는 아이. x에다 0 넣어봐. x에다 0 넣으면 2보다 작다. 만족해, 안 해? 해. 어떤 x, 그 x가 누군데? 0. 어떤 0에 대하여 이 식을 만족한다. 따라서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참. 하나라도 있으면 돼. 이거의 해를 찾았을 때 그 해의 집합, 그거의 진리집합, 그거의 진리집합이 공집합만 아니면 돼. 누군가만 있으면 그 진리집합이 공집합만 아니면 쟨 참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걸 만족하는 게 0만 있는 게 아니야. 이 부등식 풀어볼게. 이 부등식 풀어보면 이거 이항해서 이렇게 풀고 인수분해 가능하죠. 인수분해 가능해서 이렇게 풀었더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1 사이에 있는 모든 x값은 다 가능해. 이걸 다 집어넣으면 얘는 참이 돼. 그래서 어떤은 얘의 진리집합을 찾았는데 그 진리집합을 찾았는데 그 진리집합을 찾았는데 걔가 공집합만 아니면 참이야. 따라서 얘는 참이야. 참. 두 번째 거 2번. 이거의 참 거짓을 따져보자고. 얘는 모든 x에 대해 성립해야 돼. 어떤 x를 집어넣든지 간에 전부 다 0이 아니어야 돼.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뭘 집어넣냐? 1을 집어넣어볼까? 마이너스 1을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3, 4, 0 나와. 여기 같은 경우는 있잖아. 얘가 참이 되려면 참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이니까 이거의 진리집합을 찾았을 때 그게 전부 다 전체 집합하고 같아야 돼. 근데 이 중에 성립하지 않는 애가 있어. 1과 마일하고 4를 집어넣었더니 이게 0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쟤를 만족하지 않잖아. 얘는 이걸 만족하지 않아. 만족하지 않은 누군가가 존재해. 얘 어때? 이걸 집어넣었더니 이게 거짓이 돼. 따라서 얘는 거짓이야. 거짓. 거짓이 되는 x가 하나라도 있으면, 이걸 만족하지 않는 x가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거짓이 되는 거야. 분명히 이거 인수분해 가능하죠. 인수분해 했더니 x값이 하나는 마이너스 1 나오고 하나는 4 나와. 그랬을 때 그 두 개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걔는 0이 돼. 분명히 0이 안 돼야 되는데. 따라서 이거는 거짓이야. 거짓.